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칠십일 장 하나님의 독생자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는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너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뵈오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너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시며 오늘도 응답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와 예수님의 피 보혈로 무장되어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기적과 능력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하신 일과 그 능력은 성경 안에 많은 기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새벽 기도의 시간에는 예수님의 기적 주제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기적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안에는 예수님께서 나는 무엇 무엇이다 직접 소개하고 선언하신 일곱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예수님 말씀에 보면 나는 생명의 떡, 나는 세상의 빛, 나는 양의 문, 나는 선한 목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는 일곱 가지의 기적이 나옵니다. 요한복음에는 이것을 표적이라는 단어로 설명합니다. 기적 안에 하나님의 교훈과 목적이 담긴 것을 표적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물로서 포도주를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고 남겼습니다. 예수님은 왕의 신의 아들의 병을 그 집에 가지 않고 고쳤습니다. 예수님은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쳤습니다. 예수님은 물 위를 걸어 가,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고쳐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죽은 지 나흘이나 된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성경적인 믿음은 성경에 나오는 모든 것을 성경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반대로 성경적인 믿음이 아닌 믿음은 성경의 창조 기적을 빼버리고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보면 사두개인들이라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 사두개인들은 땅에 속한 현세적인 문제에만 관심을 갖는 종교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두개인들은 성경에 나오는 천사, 영, 부활, 심판을 믿지 않는 이상한 부류의 종교인들이었습니다. 성경적인 믿음은 성경에 나오는 부활, 영, 악한 영, 성령, 천국, 지옥, 부활 모두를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행하신 기적, 예수님의 행하신 기적을 성경 그대로 믿는 것이 성경적인 믿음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어느 한 가정을 찾아가셨습니다. 바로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의 가정입니다. 베다니 이름의 뜻은 슬픔의 집, 아픔의 집, 고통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나사로 오라버니가 죽자 두 명의 동생 마리아, 마르다도 얼마나 큰 아픔을 겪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이 이 집에 가셔서 죽은 나사로를 살려내 주었고 이후에 기쁨과 감사의 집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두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앞부분에서 예수님은 죽은 지 사일이 지난 나사로를 살려 주었고, 후반부에 보면 이 나사로가 종교 지도자들로 말미암아 예수 믿는 빌미가 되자 예수님을 악한 사람들은 죽이고자 노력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장례를 마친 상태에서 죽은 나사로가 있는 무덤에 찾아가셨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구 절 시작. 예수께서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이르시되
오늘 본문 읽지는 않았지만 앞부분에 보시면 예수의 사랑하시는 나사로, 또 나사로 주변 사람들도 예수님이 나사로를 사랑했다는 것을 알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도 이 나사로가 왜 죽고 말았을까요? 하나님이 우리 성도의 죽음을 허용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생명의 연수가 다 할 때, 이 땅에서의 삶보다 저 천국 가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판단하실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시기 위하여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사용하실 때, 그 사람의 사명을 마치고 예비된 안식을 주시기 위할 때는 죽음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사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여동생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저는 이 사십 절 말씀에 얽힌 일화가 있습니다. 제가 서울의 어느 한 교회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 교회에 다른 부목사님이 다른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담임 목사님 취임 감사 예배에 제가 참석하였는데 그 교회에서 준비하고 나눠준 수건에 제가 보니 오늘 이 사십 절 말씀이 그 수건에 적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요 구절만 놓고 볼 때 성도가 가진 믿음 뒤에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덤에 돌을 옮겨 놓은 후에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두 개 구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믿는 성도들도 하나님을 내 아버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그리고 우리 안에는 성령, 특별히 양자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였고 우리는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당당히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의 말을 항상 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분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무엇보다 예수님 주변에 있던 무리들이 믿음을 갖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사로가 누워져 있는 그 무덤 속에 나사로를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보면 사십삼 절 제가 읽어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우리 성도들이 성경을 읽고 들으며 상상력을 동원하여 예수님께서 실제로 무덤 앞에 가셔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 뒤에는 제자들도 있었고 두 명의 여동생 마리아, 마르다, 동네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무슨 근거로 이런 능력 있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러자 사십사 절 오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사 절 시작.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창세기 일 장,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빛이 있었습니다. 궁창이 생기며 나무와 채소와 하늘의 새들과 바다의 물고기들, 땅에 기는 벌레와 짐승들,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각기 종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땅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은 죽음을 물리치고 부활의 능력으로 이렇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기 전에도 구약의 엘리야 선지자, 그 제자 엘리사도 죽은 과부의 아들을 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도 성령 충만을 받은 후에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죽은 여제자 도르가 다비다를 살려 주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죽음을 몰아내고 생명을 가져오게 하며 부활을 가져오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십사 절에 있는 대로 나사로는 분명히 죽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지 하루 이틀이 아니라 사 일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체였던 나사로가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기적같이 그 영혼이 육체 속으로 들어가 예수님 앞으로 당당하게 걸어왔습니다. 사십오 절에 보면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이 장면을 본 유대인들은 믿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평소에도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사랑하셔서 이 집에 여러 번 찾아오신 것을 보았고, 나사로가 어떤 사람이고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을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사십육 절에 보면 이런 악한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그래서 오십삼 절, 오늘 본문 밑에 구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오십삼 절 제가 읽어보면 이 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산헤드린 공회에서 당시 지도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모여서 공모하는 것이 무엇이냐? 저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회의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불신자들은 예수님의 이런 선한 기적을 놓고서도 이런 악한 반응을 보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부활의 아침과 영광을 바라보고 이 땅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부활 후에 가게 될 천국의 영원한 영광을 사모하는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 되시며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창조의 능력뿐만 아니라 부활의 능력을 우리 안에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를 사랑하신 것처럼 지금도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의 형편을 아시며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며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시며 응답하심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은 당시의 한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지금도 때때로 우리 안에 죽음과도 같은 상황을 맞이할 때에 아버지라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면 예수님이 나사로를 사랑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성도, 믿음의 자녀들을 큰 사랑으로 찾아오시며 돌보아 주시며 응답해 주고 계십니다. 이 코로나 시대 속에서 우리 성도들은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며 예수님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분명히 알고 믿어서 믿음 생활에 큰 유익과 발전과 성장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능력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죽음을 이기는 부활 신앙을 갖고 이 땅을 살게 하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영적인 무장을 입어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하시며 예수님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 능력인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죽은 지 사 일이 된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죽을 벤 채로 그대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죽음의 순간이 있지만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의 아침과 영광을 맞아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신앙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소망이 다가 아니라 천국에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며 나사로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안에 죽음과도 같은 악한 상황을 만날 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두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교회를 지켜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을 지켜 주옵소서. 직장과 사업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우리나라 안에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줄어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의 경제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시며 새 힘을 주시며 이 추운 겨울 무사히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돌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당정만안교회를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사랑으로 우리 교회를 평안함으로 돌보아 주옵소서. 악한 사람들의 방해와 악한 영의 침입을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기도가 쌓이게 하시며 응답이 많아지게 하시며 감사와 축복 간증이 많아지게 하시며 전도 열매가 많아지게 하시며 우리 교회로 주님께로 돌아온 영혼들이 더욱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돌보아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자녀를 지켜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기도하오니 이 땅을 살 때에 있어야 할 곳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해야 될 선한 일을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들을 돌봐 주옵소서. 물질의 어려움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손으로 하는 일이 형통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의 코로나 확진자가 더욱더 줄어들기를 원합니다. 과거 일상의 회복을 속히 되찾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젊은 집사님들, 교회학교 아이들도 평안한 마음으로 담대하게 기쁨으로 주일 예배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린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성도들이 더욱 많아지게 하시며 우리 온 나라가 그동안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다시 되찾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인도하여 주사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의지하오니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에 필요한 건강과 지혜와 능력을 기도 시간에 모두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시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이 땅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과 예수님의 신분과 예수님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 다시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니 감사합니다. 죽음을 이기는 부활 신앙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와 성도들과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터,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위해 주의 큰 응답을 내려 주옵소서. 이제는 모든 영혼을 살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기도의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힘든 세상 때마다 일마다 지켜주시는 성령의 교통과 위로와 충만하심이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저들의 심령과 가정과 자녀들 위에, 직장과 사업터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